아, 눈 보면서 맞아. 해야 돼요? 네. 눈 보면서 해 하셔야 돼요. 네. 하셔야 돼요? <laughs> 발, 발, 아, 나찮요 예, 네. 예. 아, 큰일 났네. 시작하고 볼게요. 네. 둘이 <laughs> 눈 마주 보면서 해야 되죠? 눈 마주 봐야 돼. 오케이. 자, 예. 얘들. <laughs> 노래할 때 어, 어. 예준이 보잖아요. 이게 어떻게 돼? 예준이. <laughs> <laughs> 어. <자. 웃음> 아. 자. <알겠습니다. 웃음> 자, 이렇게